요런 길이 쭉 있습니다. 험난하네요. 오프로드 가기 전에 훈련이다. 두근두근하군요. 눈이 다 녹아있을 줄 알았는데 무서워. 그 오프로드인데 오, 완전 가파라. 잘못하다가 바이크 떨어지겠어. 다람쥐들아, 과자 먹어라. 다른데 저수지만 가다가 <laughs> 대단하세요. 오씨, 얼음인데? 여러분, 오늘 제가 아주 기가 막힌 곳을 찾아냈습니다. 저수지 아니고요. 오프로드라고 하면 오프로드라고 할 수 있는데 오프로드는 아니고 아주 긴 외길 산길입니다. 아, 저도 지도로 봐서 어떤지 모르겠는데요. 아, 재밌을 것 같아요. 한번 가보시죠. 바로 저기 보이시는 걸산마을 쪽입니다. 아주 이 외길이 잘 돼 있는데 한번 가볼게요. 어우, 겁나 높은데? Let's go. 아, 벌써부터 좋은데? 이런 길이 한 오, 사, 오 킬로미터 정도 쭉 이어져 있더라고요. 어, 조심해야겠다. 어, 그런데 자빠지겠어요. 요런 길이 쭉 있습니다. 아주 좋은데? 어, 길이 약간 모래가 많아서 조심해야 되겠어요. 오프로드 아닌 오프로드인데? 아, 이 철 중간중간에 저런 요철이 있어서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어우, 좋은데? 아유, 씨. 시멘트 길인데도 아주 길이 어, 험난하네요. 여기 조심해야 돼. 여기, 여기. 아, 아 힘들어. 아. 여기 차로도 많이 오시는 것 같더라고요. 걸산동 있고. 오프로드 가기 전에 훈련이다. 아, 아주 좋습니다. 이런 곳이 있다니. 어, 여기 정자도 있고요. 지금 오늘 날씨도 굉장히 따뜻해서 볼만합니다. 여기 쉬시는 데 있고. 어우, 빡센데? 빨리 가볼까? 아, 딱. 여기 한번 멈춰볼까요? 와, 이런 곳이 있다니. 조심해야 되겠어. 오르막길 너무 많아. 두근두근하군요. 천천히 조심조심. 와우, 다 이봐요. 여기를 그 픽업트럭 타고 많이 오시더라고요. 와, 오, 오, 무서워. 길은 굉장히 이뻐요. 이거 벚꽃나무인가? 무슨 나무인지 모르겠는데 좀 파릇파릇하고 어휴, 꽃이 피면 아주 이쁜 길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무서워서 빨리 못 가겠어요. 오다다다다다. 어, 좋아. 길이 조금 미끄럽긴 한데, 아, 약간 긴장됩니다. 어, 여기 그네 의자도 있네요. 그네 의자. 아, 눈이 다 녹아있을 줄 알았는데 안 녹았네요. 미끄러질 것 같아서 빨리 못 가겠어요. 오, 자갈.
눈은 아직 있습니다. 어휴, 조심 조심. 무서워. 거의 오 퍼센트, 아예 말도 안 나오네. 거의 오 퍼센트인데요. 오, 경사. 우와, 우와, 무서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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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물도 있어요. 와, 진짜 산길인데. 제 바이크 <laughs> 기술이 한 단계 발전할 것 같습니다. 와우. 이런 데가 있었습니다. 이런 데가 있다니. 꿈에도 몰랐네. 오, 길이 대각선이야, 길이. 으다다다, 으다다다. 여기 차 오면 어떡하죠? 오, 임도 내 서행. 서행하시랍니다. 서행을 할 수밖에 없어. 여기서 어떻게 빨리 차 빠질 것 같은데. 아다다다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다다다 으다다. 오. 아, 다 먹겠네, 씨. 그래도 아주 이쁩니다. 날씨도 아주 맑아가지고. 오르막길. 오, 완전 가파라. 아다다다 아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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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다다다 아다다다 아다다다.
오, 재밌네요. 임도 내 서행. 서행하세요. 시멘트길이 이렇게 안 좋은 줄 몰랐네. 날이 풀려서 망정이지 안 풀렸으면 여기 다 눈이었을 거예요. 그쵸? 꽤 길던데 이거. 아야. 또 평일 낮이라서 그런지 차는 아예 없습니다. 사람도 없고. 길은 아주 쉣이네요. 오프로드는 못 가겠는데? 이것도 못 가는데 오프로드 어떻게 가? 여긴 살짝 음지라서 눈이 살짝 있네요. 오르막길, 오르막길, 내리막길. 오, 점점 산으로 올라가서 그런지 추워지는데? 그 막 해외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보면 저기 중앙아시아인가? 오, 이렇게 돼. 그쪽에는 절벽 있는데 막 가고, 뭐냐, 도로가 아주 반파돼서 파괴된 길을 <laughs> 오토바이 타고 막 가더라고. 뒤에 사람 태우고 짐 막 싣고. 그분들이 제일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 베스트 드라이버. 와, 오, 여기 좋은 곳이 있습니다. 잘못하다가 바이크 떨어지겠어. 와우. 도토리, 도토리, 도토리입니다. 도토리. 싸이월드 도토리 겁나 많이 있는데. 도토리.
다람쥐들아, 이거 갖다 먹으렴. 어우, 색다른데? 저수지만 가다가 이런 데 오니까 색다릅니다. 아, 다시 천천히 가봅시다. 어, 무서워. 절벽 조심. 어, 자전거 타고 오시면요. 기다렸다가 알겠어. 어, 힘드시겠다. 와, 여기 자전거 타고 가면 겁나 빡셀 것 같은데. <laughs> 대단하세요. 아, 대단하신 것 같아요. 조심 조심. 아야, 아야. 아, 이 요철. 어휴. 조심 조심. 오, 쉣. 어떻게 가? 얼음인데? 안 녹았는데? 우! 갈 수 있을까? 저기까지만 가면 돼. 으... 와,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아, 씨. 얼음이 아직도 있다. 어, 죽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어디로 가더라? 휴. 임도. 엠비티 코스네. 엠비티 코스 차도 바이크도 가도 되나? 길이 더 있었는데 다 온 건가? 이 걸산동이랍니다. 걸산동.
걸산마을입니다. 엠비티 코스 걸산동 임도 삼 점 오오 킬로미터네요. 삼 점 오오 킬로미터 걸산동 임도 이겁니다. 삼 점 이 임도 정보 안내판. 여기서부터 온 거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게 삼 점 이 정도 된답니다. 생각보다 금방 오네. 여기는 동두천이고요. 걸산동 마을이라고 치시면 여기까지 올 수 있습니다. 어, 생각보다 짧네. 여기가 걸산마을인가 봐요. 저쪽에 가면 길이 또 있는데 저기로 가볼까요? 저기 산까지 길이 있습니다. 저기까지 가봐야겠어요. 일로에, 일로 가서, 아, 저긴 아예 산길 같고, 저긴 눈이 있어서 못 갈 것 같고, 이렇게 내려가서 저기 소나무 사이에 있는 길로 한번 쭉 따라가 보겠습니다.